지금 뭐라 돼 있냐면 not P이면 not Q이다. 그 다음에 P이면 not R이다. 그 다음에 not R이면 P이다. 요게 모두 다 참이래. 참을 true라 해서 T라고 우리가 많이 사용하겠지? 근데 우리는 P이면 Q이다가 참이 된다는 말은 진리집합은 뒤에 게 더 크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요게 성립한다는 말이고, 여기도 P랑 R 여집합이 있으면 뒤에가 더 크다란 말이고, 여기도 R 여집합이랑 P가 있으면 P가 더 크다라는 말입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근데 여기 봐봐. P가 R여의 부분집합인데 P가 뭐 R여는 또 P의 부분집합이래. 뭐야? 두 집합이 같다는 말이겠지? 그래서 뭐다? P랑 R 여집합은 같은 집합입니다. 됐니? 여기 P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도 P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CC 붙이면 알죠? 뭐다? 부등호 반대로 되는 것처럼 해도 반대로 이렇게 된다고 했다고. 맞습니까? 그건 이건 알죠? 그러면 이제 뭐냐면 P랑 R여가 이렇게 있다고. 근데 그 안에 Q가 있는 거라고요. 이렇게 지금 되는 그림이라고요. 됐습니까? 뭐 전체집합까지 세팅을 해주면 이렇게는 해요. 그래서 요 그림 그려놓고 이제 뭐다? 문제를 조금 볼까요? 자, 기역에 뭐라 적혀 있냐면 R은 Q여의 부분집합이다 돼 있는데, 우리는 여기 R여라고 돼 있으니까 얘와 얘랑 같은 말을 먼저 찾아보자고. 양변에 C를 붙이면 R여랑 Q가 있으면 이게 크니라고 물어볼 거잖아. 봐봐. Q는 여기고 R여는 이만큼이지. 그래서 뭐다? 얘는 맞다가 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니은번 R이랑 Q의 합집합이 P가 되냐라고 묻고 있어요. 자, 이게 R여잖아. R여가 아닌 게 R인 거잖아. 그럼 이게 R이라고. 요게 R이라고. R. 빨간색이 지금 뭐라고? R이라고. R. 됐니? 그 다음 그놈의 R이랑 뭐 Q를 합집합을 해래. 근데 그게 P가 되냐 물었잖아. 봐봐. P는 요거잖아. 다르지. 그래서 뭐다? 얘는 개소리다. 가 되겠죠. 맞죠? 그 다음 이제 디귿 볼까요? P 합 R 차집합 P 차집합 R 여집합, 얘가 전체 집합이 되냐라고 지금 묻고 있는데, 여기 보자. P랑 R여랑 같은 집합이야. 그러면 서로가 무슨 관계냐면 그 여집합 관계가 된다고. 그럼 여기 봐봐.
P를 뭐라 바꿀 수가 있어? R열로 바꿀 수가 있지. 그러면 봐봐. 어떤 집합과 그 집합의 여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 된다고. 그래서 이거는 전체 집합이 돼요. 일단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뭐야? P랑 R열랑 같은 집합이잖아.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뺀대. 있어 없어? 없지. 공집합이죠 이거는. 이거는 공집합이에요. 자, 전체에서 공집합 뺄 게 없는 거잖아. 뭐가 돼? 전체가 여전히 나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뭐다? 기역 디귿이 되어야겠지?